쫄지 않아 이제. <laughs> 쫄지 않아. 이거 발차기로, 발차기로. 아, 창 말고 딴 거 들자. 좋아요. 이제 발차기로, 예, 상대방을 끔살시키겠습니다. 무기는 장대. 이번에 다들, 예, 대회 나오세요. 예, 어스키님 대회하는 거 신청하셔서 나오세요. 재밌을 것 같아 대회. 후이 후이. 예. 치킨 맛있어? 우리 치킨 맛있어? 나도 치킨. <laughs> 아, 갑자기 먹고 싶네. 치킨이 갑자기 땡겨요. <laughs> 좋아요. 자, 이분 잠깐만, 이분 K? 야, 이분 아까 처음에 내가 혼자 할 때 붙었는데? 그러지 않아요? 어? 아까 전에 저런 스타일 한 판 붙었었는데? 어? 내가 붙은 거 봤는데? 어? 예, 저 마각 반지, 아니 그 이상한 반지 끼고 있어. 긴장해. 대방패라고. 예? 어. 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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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예? 아파요. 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스태미너, 스태미너. 아, 스태미너 반지를 뺐더니만, 예, 엄청 느리게 차네. 어? 스태미너 이걸 뺐더니, 오, 지금 좋아요. 아프죠? <laughs> 예, 스태미너가, 예, 아, 어이, 예? 스태미너가 솔찬이 달 거야 아마. <laughs> 예? 역시나. 예? 오케이, 좋았어. 예, 뚜까 패는 거죠? <laughs> 예? 뚜까 패는 거야 그냥. 볼 거 없어. 예? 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예? 어? 아이, 깜짝이야. 갑자기 2단, 예? 2단 진입을 하시네. 어? <laughs> 아이, 무서라. 예? 아자! 딜교환 성공. <laughs> 좋아요. 이겼습니다. 예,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저 K 저거, 예, 쌓아봤어. 예. K 저분, 예, 아까 처음에 연습할 때 쌓아봤거든. 네, 분명. 아, PC파 하셨는데, 풀파 하는 이유가 있냐고? 예. 원래, 그니까 콘솔부터 했어요. 예전부터. 예.
좋았어. 어이, 부르고. 예, 예전에 그 다크 소울 2 할 때도 처음에 플스 3로 먼저 했어요. 예, 여러분 알지 모르겠지만, 예, 먼저 플스로 했어요. 플스로. 예, 그러다가 뒤에 이제 바꾼 거지. 아, 저 무식하게 들어오는 거 봐. 아, 예, 120, 그거 120짜리는 있어. 그 주술사 캐릭이 120이야 지금. 스태미너가, 예. <laughs> 예, 그거 이따가 이제 능력치 변환해서 쓰면 되잖아. 야, 이거 마갑반지 꼈는데 이거 별론데? <laughs> 어? 스태미너 줄게 하는 거? 하벨이 문제인가? 어? 어? 하벨이 문제인가? 자, 우선 찔러보고. 예? 예? 어? 아, 하벨 진짜 단단하다. 이거 어떻게 깨야 하냐? 어? 아, 예, 뒤잡. <laughs> 뒤잡 조심하고. 어? <laughs> 아니야, 마각반지는 안 끼고, 그 뭐 상대편의 스태미너? 예. 그걸 꼈어. 주는 걸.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요. 이러면, 예. 이러면 내가 또, 예, 이길만 하지, 이제. 어? 자, 발도 차고, 예. 어? 아이! 야! 야, 뚫리긴 뚫린다. 예, 뚫리긴 뚫린다. 아, 이게 그, 공격, 그 뭐지? 공격 속도에 문제가 있었구만. 제 이 반지 끼고 했습니다. 요거. 기사 사냥꾼의 반지. 적의 가드에 대한 스태미너 공격력을 높인다. 예, 이런 반지가 있더라고. 요게 그러니까 마각 반지 말고, 근데 이제 마각 반지까지 끼면은 아마 더 나오겠지 아마. 좋아요. 아, 이거 직검으로 이거 따다다다다. 그럴까요? 녹화 말벌 금지면은 녹화나 뭐 딴 걸 껴야겠지? 되는 건데 어차피 뭐 이길 생각은 없어요. 나가서 그냥, 예, 그냥 뭐라고 해야지? 사람들 많이 참가하라고 홍보하려고 하는 거야. 홍보하려고. 예, 플스, 그러니까 저번에 보니까 PC판은 16명 참가했는데 플스는 8명 참가했다며. 응? 그래서 그거 좀 많이 올려서 플스도 좀 많이 참가할 수 있게. 좋아요. 없나요? 예, 플스판, 예, PVP 연습하실 분 여기다 사인 남겨주세요.
dark souls3는 플포판도 PC판 못지않게 그래픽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 다크소울 2는 플스 3로 했거든. 플스4가 아니고. 플스4가 3보다는 훨씬, 예, 기능적으로 좋은 게임기니까 그래픽이 더 좋아야겠죠? 응? 뜨겠지. 눌러보자. 예, 뜰 거야. 좋아요. 인자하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천천히 하세요. 자, 붙어보겠습니다. 예. 좋아요. 뚜까 패줄 거야, 내가. 응? 훌! 훌! 아, 저 패링, 저거, 패링 해야지, 패링! 패링! 예? 피해준 거예요? 어? 패링 해야지. 어? <laughs> 패링 해야지. <laughs> 좋아요. 피해준 거예요? 아, 무서워, 이거, 패링. 아, 나 저거에, 맞았다. 야, 왜, <laughs> 아저씨 무서워요. <laughs> 어? 아저씨 무서워. 무서워. 떠! 떠! <laughs> 아, 잠깐, 아, 뽁뽁이 나왔습니다. 뽁뽁이. 예, 뽁뽁, 뽁뽁. 예. 바로 뽁뽁뽁뽁뽁. 아, 한 대 때릴 거야. <laughs> 예, 바로 뽁뽁뽁. 예. 고를 때 한 대. 아! 오, 야, 엄마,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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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왜 굴러? 아, 야, 스태미너, 스태미너, 스태미너. 예, 스태미너, 예, 스태미너 생각하고. <laughs> 예? 아니야, 저 모리쿠모가 아니고 저게 그걸걸. 처형자의 태도인가? 예. 그럴 거예요, 아마. 안 돼. 좋았어. 저는 피를, 예, 슬금슬금 까보겠습니다. 예. 한꺼번에, 예, 많이 패링 해야지, 패링. 예? 패링 해야죠. 패링. 난 뒤잡 좀 하게, 패링. 그렇지, 뒤잡. 그래. 아! 예, 아까워요. 예, 조금. <laughs> 피해주고. 예, 피해주고. 좋아요. 상대방의 패링을, 예, 격하게 <laughs> 무서워합니다. 예. 패링 안 하면 난 그냥 때릴 거야, 그냥. <laughs> 그냥 때릴 거야, 이제. 예? 아! <laughs> 예, 아, 힘들게 이겼네요. 역시 우리 분당님이, 예, 실력이 좀 쩔어요. 예, 겨우 힘들게 이긴 거 보셨죠? 예, 역시 분당님, 예, 쩝니다. <laughs> 오, 이번엔 많다. 좋아, 다 소환하겠어.
야, 이거 왜 안 나와? K 이분 아까 치면 소환했고, 잠깐만, 요 분부터 그러면. 아! <laughs> 뭐야, 타브리스님 언제 들어왔지? 내 방에. <laughs> 어? 예, 타브리스님. <laughs> 지금 들어와 있어? 우리 방에? 아니면 로그인 안 하고 보고 있나? 언제 들어왔지? 내 방에? 아, 들어와 계시네. 전 몰랐습니다. <laughs> 좋아요. 이번엔 또 뭔 무기로 해볼까? 네, 지금 돈이 없어서 이거 <laughs> 예. 그레이트 소드 이거 돈이 없어갖고 내가 강화를 다 못했거든 지금. 식각만 됐으면 이걸 썼을 건데. 아니야, 직권보다는 역시나 창을 써야겠죠. 예, 돈이 없어. 지금 PVP에서, 예, PVP에서 돈 벌어서 <laughs> 저거 사야 돼. 뭐야. 아, 왜 벌써 왔어? <laughs> 아, 왜 이렇게 빨라, 이분들. 좋아요. 예. 이분 대방패 버렸는데? 예. 대방패 버렸는데? 예, 괜찮겠어? 어? 대방패 버려도 괜찮겠어? 어? 아, 나 저거 그레이트 소드 나도 저거 쓰고 싶어. 아, 예, 어서 오세요. 어? 나도 저 그레이트 소드 쓰고 싶어. 돈을 달라. <laughs> 어? 예. 아싸. 아! 아파! 어떻게 하지? 한 손 들고 있는데 패링할까? 어? 어? 뒤잡. 쪽, 쪽. <laughs> 어떻게 하지? 데스각이야? 데스각? 또 데스각이야? 예? 뭔 말 하면 데스각이래. <laughs> 아니야, 아직 피 많아. 응? 아직 데스각 아닙니다. 아, 야, 이거 구르니까 맞네. 안 굴러야겠네. 좋아요. 저분 자꾸 구르기로 때리는데. 예? 예? 좋아, 좋아. 그러니까 데스각, 아, 잠깐만, 피가 적은, 이젠 데스각 나왔어. 예. 예. 아. <laughs> 나보다 길어 저기. 어? 예? 와, 저기 휘두르는 게 느린데? <laughs> 아, 우리 타브리스님하고 한판 붙었어야 하는 건데, 예, 놓쳤어요. <laughs> 어? 그 뭐야, PVP 그걸 놓쳤어. <laughs> 나도 저 무기 쓰고 싶어. 저거 그레이트 소드. 돈 벌어서 강화해서, 예, 저걸 써봐야겠어요. 그러니까 특대검 중에서는 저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 양손으로 쥐면은 세로로 찍는 거고, 한 손으로 쥐었을 때는 횡으로, 아니 좌우로, 예, 하여튼 가로로 긋는 거라서 저 무기가 괜찮은 것 같아. 특대검 중에서는. 아, 구르기 공격이 슈퍼 아머가 나와? 괜찮네. 자, 사인 남겨주세요. 예, 타브리스님 다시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죠? 예, 타브리스님이 실력이 쩝니다. <laughs> 실력이 쩔어. 예, 나보다 쩔어 실력이. 모르지. 예, 저야 모르죠. 페도붓? 그게 뭐야? <clears throat> 로리안 대검이 좋다고? 잠깐만, 이분 말고 딴 분 소환하자. 이분은, 예, 너무 많이 붙었어. 딴 분 없나? 특대검 로리안 대검? 로리안 대검 나 있나? 아스토라의 대검은 있다. 쌍왕자의 대검. 로리안은 없네. 보스 솔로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없네요. <clears throat> 없나? 이분밖에 없나? <laughs> 사인을 남기시오. 응? 사인을 남기시오. 사인을. 응? 풀스판. 예, PVP 하고 해보고 싶으신 분은, 예, 사인을 남겨주세요. 아, 비번을 이 정도면 복잡하지 않아? 비번?